안녕하세요. 대림성모병원 김성원 원장입니다. 1년에 유방암 환자가 몇 명이 걸리는지 혹시 아시나요? 약 3만 명의 새로운 환자들이 매년 진단이 됩니다. 환자분들은 굉장히 억장이 무너지고 내가 이제 바로 죽는 건 아닐지 이런 걱정들을 하시게 되는데, 사실 유방암은 잘 치료되는 암 중에서 첫 번째 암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망하지 마시고 오늘 강의를 잘 들어주시면 유방암으로부터 승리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유방암 진단됐다 이렇게 말씀드리면 환자분들이 가장 먼저 드는 느낌은 내가 유방암이라는 사실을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왜냐하면 체중도 안 빠지고 밥맛도 좋고 또 여러 가지 아무런 변화가 없는데 암이라는 것은 받아들이기 사실 어려운 현실입니다. 하지만 실제로 유방암이 오진이 나는 경우는 정말 드뭅니다. 제 환자분들 중에서 아직까지 그런 경우가 없었다는 걸로 봐서는 여기선 유방암인데 다른 데서는 유방암이 아닌 경우는 극히 드물다라는 말씀을 드리고요. 물론 어떤 환자분들께서는 나는 도저히 못 믿겠어, 조직검사를 다시 하고 싶어, 재조직검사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의 결과는 동일하게 나온다는 거 이해하셨으면 좋겠습니다. 환자분들은 제일 처음으로 컴퓨터 앞에 앉습니다. 네이버 지식인에 여러 가지 질문들을 올리고 또 환우 카페에 가입을 하죠. 하지만 그 모든 답변과 그 모든 경험들은 환자 개인의 경험일 뿐이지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유방암 환자 본인의 이야기는 사실 아니거든요. 근데 유방암은 상당히 다양한 암이어서 A라는 치료가 B라는 환자에게 꼭 좋은 치료는 아닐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것이 가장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환자분들이 꼭 아셔야 하는 내용에 대해서 간단하게 책을 썼습니다. 그래서 한번 읽어보시면 많은 내용들을 아주 쉽게 이해하실 수 있는 입문서라고 보시면 되겠고요. 궁금한 게 있으시다면 유튜브에 질문을 주시면 네이버에 사실 누가 답변하는지 모르잖아요. 그런 곳에 질문을 하는 것보다는 저와 같은 전문가의 의견을 듣는 것이 가장 좋을 것 같다는 말씀을 꼭 드리고 싶습니다. 이제 유방암에 걸리신 분들이 또 하는 생각 중에 하나는, 아, 내가 왜 유방암에 걸렸을까? 내가 영양제를 안 먹어서 그럴까? 내가 너무 커피를 많이 마셔서 그럴까? 고기를 많이 먹어서 그럴까? 이런 이제 원인을 찾으려고 노력합니다. 그런 위험인자들은 수십 년 동안 나의 생활 습관으로부터 이루어진 변화이기 때문에 내가 유방암이 걸린 지금 이 순간 비타민C를 좀 많이 먹는다고 해서 절대 제 암이 치료되지 않습니다. 그래서 저는 어떻게 먹어야 되냐라고 여쭤보시는 환자분들에게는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유방암 걸리기 전날 드셨던 그대로 지금 드시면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요.
급격하게 어떤 식이습관의 변화를 주는 것은 오히려 위험할 수 있고, 특히 수술이나 항암 치료를 계획하고 계신 환자분들이 특정한 음식이나 특정한 약물을 많이 드시는 것은 큰 해가 될 수 있습니다. 또 많은 분들이 선물하시죠? 많은 분들이 선물하시는 것들 마음만 받으시고 몸에 좋다는 거 너무 드시지 마시고 원래 드시던 대로 드시면 되겠습니다. 정말 많은 분들이 또 이런 말씀 해주세요. 저 사업하고 있는데 정리할 시간을 좀 주셔야 될 것 같습니다. 혹은 제가 재산이 좀 있는데 아이들에게 다 유산 상속 좀 하고 다시 올게요 라고 하는 환자분들도 있는데, 저는 절대 그러지 말라고 말씀드립니다. 왜냐하면 유방암이 사실 죽는 병인 경우가 굉장히 드물거든요. 내가 지금 살 날이 수십 년인데 내 재산을 다 자식한테 주면 나는 뭘 먹고 사나요? 또 지금 하고 있는 이 비즈니스 너무 잘 되고 계신데 사실 그런 비즈니스를 하는 것이 나의 유방암 치료에도 도움이 되거든요. 그래서 본인의 일상을 절대 바꾸시지 마시라, 갖고 있는 돈 절대 남 주지 마시라 라고 말씀드리고 싶고요. 빨리빨리 치료하고 일상으로 빨리 돌아가시는 것이 유방암 치료에도 큰 도움이 됩니다. 유방암 환자분들이 호소하는 여러 가지 증상 중에 흔한 증상이 우울증, 또 불면증, 또 불안. 어쩔 수 없어요. 그거는 뭐 사람이니까. 엄청난 스트레스 아닙니까? 사람이 암에 걸렸다는 거는 그걸로 죽을 수도 있다라는 엄청난 스트레스고, 너무 이겨내려고 그거를 너무 뿌리치려고 하는 것 자체가 큰 스트레스가 저는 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나에게 오고 있는 공포, 불안, 스트레스를 너무 없애려고 노력하지 말고 어느 정도는 그걸 좀 느끼면서 내 몸속에서 잘 그거를 소화할 수 있는 시간은 분명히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본인이 혼자서 할 수 없다면 정신건강의학과 선생님의 도움, 또 저와 같은 외과 의사들의 도움을 받게 되면 충분히 극복할 수 있고요. 또 환우회에서 유방암을 먼저 경험하신 선배님들과 대화하는 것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될 수 있습니다. 혼자 집에 있지 마시고 꼭 여러분과 소통하셔서 그 어려움을 꼭 이겨내시기를 권해드립니다. 유방암 치료는 100년 전에는 사실 수술밖에 없었습니다. 근데 최근에는 수술도 있고 항암 치료, 호르몬 치료, 표적 치료, 방사선 치료 등등 굉장히 많은 치료들이 나타나고 있죠. 하지만 그 많은 치료들 중에 반드시 해야 되는 치료 한 가지를 꼽으라 그러면 수술입니다. 아직까지 수술을 대체할 수 있는 치료 방법은 없고요. 최근에 레이저, 혹은 맘모톰 등등의 여러 가지 치료 방법들이 있는데, 그것은 유방암을 치료하는 방법이 아니고 양성종양, 암이 아닌 혹을 치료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수술 아닌 방법으로 할 수 있는 방법이 있다라고 어디선가 떠들고 있다면 그건 사기입니다. 유방암은 무조건 수술해야 된다는 것 잊지 마시고요. 물론 앞으로 더 열심히 연구해서 10년, 20년 뒤에는 그런 방법이 나올 수도 있겠지만 2022년 지금 이 순간에는 수술적인 방법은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유방암 걸리시면 이제 많은 분들이 빅5 병원 가시죠. 저도 빅5 병원에 있다가 온 의사이기 때문에 드릴 말씀이 없긴 한데, 저도 대학에 있을 때는 유방암 환자분 대기가 한 달, 두 달 이렇게 길어집니다. 근데 그거는 사실 어쩔 수가 없죠. 많은 분들이 유명한 의사에게 치료받고 싶은 것이 현실이기 때문에 어쩔 수가 없는 현실인데, 물론 괜찮다고 말씀은 드리지만 사실 대학병원에 있는 선생님들 가족들이 그렇게 오래 기다리지는 않으시거든요. 저는 두 달, 세 달씩 기다리는 것은 조금 윤리적인 문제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왜냐하면 특정암, 예를 들어서 삼중음성 유방암이거나 혹은 허투 양성 유방암의 경우에는 치료가 늦어지게 되면 급격하게 빨리 성장하게 됩니다. 단순한 성장이 아니라 다른 곳으로 전이가 일어나게 되면 항암을 하지 않아도 되는 환자가 항암을 하게 되고, 부분 절제를 할 수 있는 환자가 완전 절제를 하게 되는 그런 비극적인 일이 벌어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저는 최소한 유방암에 진단됐다면 한 달 이내 빨리 치료할 수 있는 병원이 제일 좋은 병원이다 라는 거 꼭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공기 좋은 데 가서 요양하면 더 잘 낫지 않겠냐라는 생각을 하시는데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수술은 좀 받고 내려가셨으면 좋겠어요. 수술 안 하고 정말 수술하기 어려운 상황이 돼서 돌아오시는 분들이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저는 수술하시고 그 다음에 치료하시고 힐링을 할 수 있는 곳에 내려가시는 것은 자유다. 하지만 반대로 물어보신 경우, 그런 데 가서 힐링하지 않으면 유방암이 재발하나요? 라고 여쭤보신다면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원생활 꼭 고집할 필요는 없지만 반드시 치료받으시고 내려가실 분들은 내려가시기를 권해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에는 유방암에 걸리면 제일 먼저 해야 할 것들이라는 주제로 한번 이야기를 나누어 보았습니다. 더 궁금하신 것들이 있다면 댓글로 질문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직접 답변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감사합니다.